이 교시의 내용을 먼저 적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크게 크게 삼각형 접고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이 선 따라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종이를 펼쳐서 정사각형이 되도록 접은 다음에 대각선으로 종이를 놓으신 다음에 종이 두껍게 접힌 부분, 얇게 접힌 부분 말고 두껍게 접힌 부분을 위쪽으로 포개신 다음에 절반, 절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생긴 이 선을 이 절, 접힌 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여기 종이가 서로 만나는 부분, 여기 겹치는 부분을 양쪽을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 선에 맞춰서 아까 내렸던 종이는 위로 접어 올리시고요. 남은 부분은 아래로 안쪽으로 끼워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봉투 모양이 완성이 되고요. 자, 남는 부분도 이렇게 해서 끼워 주시는데 이렇게 위쪽으로 한 번 더 접어서 끼워줍니다. 그러면 끼웠을 때 이렇게 손잡이처럼 모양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뺄 때 얘를 잡고 이렇게 빼면 되기 때문에 그냥 이게 없이 끼워서 만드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끼웠을 때는 이렇게 여기를 벌려서 이렇게 빼야 되는 번거로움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한 번만 더 접어주시면 모양도 조금 더 예쁘게 완성이 되고, 그리고 북아트를 펼칠 때도 손잡이 부분이 생기니까 예쁘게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완성해 보세요.